안녕하십니까. 한국심의혼원태극권협회 대표 고재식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1번에서 7번, 8번까지 다뤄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골반형, 생식기형이라고도 하는 체형이 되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그 소음인에 속하는 그 체형이 되겠습니다. 9번, 10번 체형은 골반이 크고 상체는 호리호리한 분들이 9번, 10번에 속하는 체형입니다. 특히 9번 체형 같은 경우는 골반이 크면서도 여기가 약간 좁혀져 있습니다. 좁혀져 있다 보니까 오리걸음이라고 그러죠. 오리궁둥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걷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다리 안쪽이 상당히 그 탄력이 있고 여기가 살짝 긴장되어 있기 때문에 다리를 약간 안짱다리처럼 걸으면서 허리로 보면은 허리 상부에 중심이 많이 걸려 있고요. 어깨도 살짝 앞으로 그 중심 때문에 여기 허리 상부에 그 중심이 걸려 있다 보니까 어깨를 약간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조여서 여성스러운 분이 많죠. 반면에 10번 체형은 같은 골반형이면서도 이게 약간 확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팔자로 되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laughs> 팔자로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대개 출산한 그 기혼 여성인 분들의 경우 9번에서 10번으로 바뀝니다. 9번, 10번 체형의 그 특징을 조금 보면은 상당히 여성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모성애도 강하고 또 생활력도 강하고, 9번 체형 같은 경우는 이 참모 역할에 아주 그 적합한 그러한 우수한 분들이 많습니다. 10번 체형도 보면은 웬만한 질병에 끄떡하지 않습니다. 면역력도 상당히 강하고 이런 분들이지만은 우리 지난번에 7번, 8번 체형 중에 7번도 상당히 체격도 우람하면서 아주 건강하신 분이지만 한번 질병에 걸리면 회복이 조금 어려운 분들인 것처럼 10번 체형도 웬만한 질병엔 끄떡 안 하시지만 이제 질병에 걸리면은 조금 콩팥에 관계된 신장병이라든지 방광염 이런 데 조금 회복이 늦은 그러한 질병에 걸리기 쉬운 체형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9번, 10번 체형은 몸을 잘 관리만 하시면 상당히 좋은 체형이다. 여성분들로서는 상당히 동안인 분들도 많고 <laughs> 상당히 젊어 보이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9번, 10번에 아주 유용한 내공운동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맨 처음 저희가 유튜브를 개설해서 보여드렸을 때, 우리 생활하다 보면 우리 몸은 어깨 관절과 요 고관절이 가장 긴장하기 쉬우면서 또 그 긴장을 풀기 어려운 장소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7번에는 지난번에 어깨 관절을 하는 것을 플러스 시켰고, 이번 9번, 10번 이 골반형에서는 이 다리로 하는 거, 고관절 하는 걸 플러스 해주셔도 좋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골반을 좋게 하는 그런 운동법이 있죠. 자, 이렇게 반대로도 하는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처음에 이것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플러스 시켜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잠깐 보여드리면, 양손은 고관절에 대셔도 좋고, 또 요 배꼽에다가 양손바닥 가운데를 이렇게 대셔도 좋습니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허리에 대셔도 좋은데 잘못하면 여기가 긴장하기 쉽기 때문에 어깨가, 그래서 약간 늘어뜨리고 하셔도 좋습니다. 자, 양발은 나란히 하시고 골반 넓이에서, 자, 쉽게 얘기하면 한쪽으로 약간 체중을 살짝만 옮겨주시는 느낌으로 하십니다. 힘을 주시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발끝을 들어서 안쪽으로 이걸 가볍게 돌려줍니다. 발끝을. 그 다음에 가볍게 몸을 늘어뜨립니다. 또 반대로도 가볍게 앉아줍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주의하실 사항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할 때도 우리 운동 중심점을 회전을 시킵니다.
다리로 가는 것이 아니고, 다리는 살짝만 당겨 올려준 느낌에서, 이 몸 안에 그 운동 중심점이 회전을 합니다. 전부 거기가 운동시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깥 갈 때도 마찬가지. 자, 그래서 옆모습도 보여드리면은 올려서 안쪽으로 한 다음에, 몸을 살짝만 늘어뜨려 주시는데 이때 주의사항이 꼬리뼈가 뒤로 가면 안 됩니다. 꼬리뼈는 약간 살짝 앞으로 보내는 느낌으로 하고 요 엉덩이 부분은 밑으로 그냥 가볍게 늘어뜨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또 반대쪽도 마찬가지. 해서 내려가는데 이때도 우리가 내려갔다 하더라도 옆모습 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이게 뒤로 가지 않게 역시 늘어뜨리는 거. 네. 여기가 살짝 둥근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안쪽으로 운동 중심점을 돌려서 가볍게 살짝 앉아주시는 느낌. 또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걸 열심히 잘 하시겠다고 해서 또 이걸 무리하게 이렇게 한다든지 무릎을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어뜨리시는 느낌, 늘어뜨리시기만 합니다. 무릎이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게 살짝만 늘어뜨리는 느낌으로. 저희 내공운동은 전부 가볍게 합니다. 절대 몸에 힘을 주지 않는. 또 제가 여기서도 꼬리뼈가 뒤로 가면 몸의 중심이 흐트러집니다. 막 쓰러질 수도 있고. 그래서 안으로 모아주는 느낌으로 여기가 둥그런 모양이 되죠. 이렇게. 요건 횟수에 관계없는데 보통 우리 내공 운동할 때 이 운동법들은 9번 이상, 뭐 18번 하셔도 좋고 36번 하셔도 좋고 9번 이상만 하시면 됩니다. 크게 구애받지 않게, 가볍게 늘어뜨리시는 거, 그것만 생각하시고 몸 안에 우리 내공 운동의 심의혼원 태극권에서 쓰는 5단전 중에 가운데 중단전만 생각하시면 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안쪽으로 돌려서 가볍게 이렇게 늘어뜨리시고 또 올라가서 그 다음에 반대쪽 가볍게 합니다. 절대 몸을 숙이거나 그것이 아니고 약간만 늘어뜨리는 느낌. 네. 또 이 골반형에 상당한 효과를 발휘하는 운동법으로 알려져 있죠. 별로 힘도 안 들고 몸의 효과는 상당히 큰 그러한 운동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9번, 10번에 관한 그 체형, 그것을 좋게 하는 그 운동법을 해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